몸에는 약 200에서 400만 개의 땀샘이 있고 사람은 체온 조절을 위해 땀을 흘리는데요. 이 체온이 올라가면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땀 분비가 일어나고 땀이 증발하면서 피부 표면을 냉각시켜 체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 몸에는 아포크린샘과 에크린샘이라는 두 가지 종류의 땀샘이 존재하는데 액취증은 아포크린샘에서 분비되는 지방 성분의 땀이 과다할 경우 세균에 의해 분해되는 과정에서 불쾌한 악취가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의 땀 성분은 대부분 수분이고 소량의 전해질이 존재하며 냄새가 없으나 오랜 시간이 지나면 분해되면서 약간의 땀 냄새를 내게 되지만 액취증의 땀은 지질과 단백질 및 여러 유기물질이 있어 세균에 의해 분해되면 특유의 불쾌한 냄새를 내게 되어 암모니아 냄새, 양파 냄새, 식초 냄새 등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수술은 겨드랑이 피부와 피하 지방을 제거하는 절제법, 겨드랑이 피부를 절개하여 땀샘을 제거하는 절개법, 겨드랑이 피부를 조금 절개하고 땀샘을 제거하는 소파 삭제법, 최소 절개 후 레이저 및 내부 초음파로 땀샘을 파괴한 후 지방 흡입기에 연결된 캐뉼라로 땀샘을 흡입하여 제거하는 땀샘 흡입법이 있습니다. 현재는 땀샘 흡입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액취증 수술은 처음 수술이 가장 중요하며 최소 침습으로 합병증과 재발이 적은 방법으로 수술을 해야 합니다. 아포크린 땀샘의 제거 결과가 좋으려면 의료인의 경력과 경험 그리고 수술 스킬이 매우 중요하므로 액취증을 중점적으로 치료해온 병원에서 충분하게 설명을 들으신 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액취증을 치료하면 땀샘이 막혀 증상이 다른 부위로 이동한다는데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에크린 땀샘은 겨드랑이 외에도 드물게 가슴 유륜 부위, 사타구니, 배꼽 주변, 외이도, 상안검 등에 분포하지만 겨드랑이보다는 적고 밀도가 낮습니다. 겨드랑이 부위가 코에서 가까워 액취증 증상이 겨드랑이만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겨드랑이 부위의 땀을 제거하면 다른 부위에서 느껴져 증상이 이동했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나 실제로는 이동한 것이 아니며 원래 냄새가 나고 있었던 다른 부위에서 느껴지는 것입니다.
동양인보다 서양인에게 더 많이 발병한다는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액취증은 서양인이 더 많으며 흑인은 거의 대부분 액취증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인에서는 약 80% 정도에서 액취증 증상을 보이며 동양인에서는 5 내지 10% 정도라 할 수 있습니다.
액취증은 비만하면 발병률이 높다는데 사실인가요?
예, 맞습니다. 비만인 체질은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땀이 나며 땀 속에 지질 및 유기물질의 분비가 일반인에 비해 더 많으므로 냄새가 더 진해집니다. 또한 피지의 분비가 왕성하여 땀과 섞이면서 증상이 심해지게 됩니다.
겨드랑이에 피지나 땀이 많은 상태로 방치하면 세균 번식이 활발해지고 액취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액취증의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는 일상적으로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식이 조절이 필요하시며 지방이 많은 음식, 인스턴트, 당 수치가 높은 음식, 유제품류 등은 줄이시고 야채나 과일 등은 섭취를 늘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밖에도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스트레스를 줄여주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겨드랑이는 아포크린샘이 발달한 데다 피부가 겹쳐 있어서 불쾌한 냄새가 나기 쉬운데요. 살균 세척 효과가 있는 의약용 비누 등으로 자주 씻고 땀이 많은 경우 발한 억제 제품을 사용하고 겨드랑이 털은 제모하고 피부를 건조한 상태로 유지하는 게 액취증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액취증은 원인이 되는 아포크린 땀샘을 제거하면 만족스러운 개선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므로 냄새로 인한 스트레스로 힘들어 하시는 것보다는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